오늘 본문에 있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울림이 있는 고백을 다시 말하다, 울림이 있는 고백을 다시 말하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일날 주일 제목이 울림 있는 고백이라고 제가 아마 어, 제목을 정해서 설교를 했는데요. 어, 울림이 있는 고백에 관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한 번 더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고백했던 그 고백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고백의 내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좀 다른 내용이지만 오늘도 같이 강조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 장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 누가복음 십 장에 있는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에 있는 말씀이랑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따로 떨어뜨려서 보는 것보다는 구 장에 있는 내용이랑 십 장에 있는 내용을 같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십 장 이십사 절까지는 한 단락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게 떨어뜨려 놔가지고 따로따로 있는 내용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그거 한번 적으세요. 구 장 이십일 절 다시 십 장 이십사 절까지가 한 묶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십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내용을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예수님이 마지막으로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한 여행에 관한 이야기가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십 장 이십사 절까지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십 장 이십사 절까지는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가운데 그 도중에 있었던 일들이에요. 그런 내용들을 쭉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을 살아가실 때 예루살렘을 몇 번 올라갔을까요? 예, 여러분 몇 번 올라갔을까요? <laughs> 예, 여러분 <laughs> 객관식으로 할까요? <laughs> 어, 보통 이 그 사복음서에 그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랑 요한복음이랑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간 횟수가 다 틀려요. 다 틀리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도 틀리고, 그래가지고 신학자들이 막 헷갈려하는 거예요. 이 도대체 예수님이 삼 년 동안 사시, 사시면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어, 뭐 예루살렘을 몇 번 갔을까요? 어떤 신학자는 일곱 번 갔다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일곱 번은 좀 그렇고 네 번 이상은 확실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봐도 한 네 번 이상은 확실한 것 같아요. 근데 네 번 이상이 충분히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일곱 번이다 그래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데 일곱 번도 틀린 내용은 아니에요.
잡아보면은 일곱 번 정도가 나옵니다. 근데 보통 확실한 것은 이래 사복음서는 서로 반복되는 게 많으니까 확실한 것은 한 네 번 이상은 확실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다 신학자들끼리 다 하는 얘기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봐도 한 네 번 이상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예루살렘이 해발 구백 미터 이상 높이 있기 때문에 올라갔다는 이 표현을 쓰게 됩니다. 아무튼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시는데 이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에 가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가는 그 길 가운데 그리고 가기 전에 있었던 내용을 기록한 내용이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십 장 이십사 절의 말씀에 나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구 장 이십 절에 무슨 내용이 나옵니까, 여러분? 구 장 이십 절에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아, 이때는 딱 성경을 찾아보셔야죠. 아, 우리 장로님 센스 있게 막 바로 성경을 보서 보시네요. <laughs> 구 장 이십 절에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시몬 베드로가 예수님께 고백하시죠. 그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이다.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은 그리스도이시이다. 그죠? 하나님이 그리스도이시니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구 장 이십 절에 보면 시몬 베드로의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고백 그 이후, 고백 그 이후부터 십 장 이십사 절까지 내용은 또 어떤 내용이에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을 가기 전에 준비하는 내용, 그리고 가시는 도중에 있었던 이야기를 기록하는 내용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시몬 베드로의 고백 이후에 나오는 내용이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십 장 이십사 절까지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오십 절까지. 여러분 그 저게 그 요한복음 구 장이 아 누가복음 구 장이 몇 절까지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몇 절까지 되어 있습니까? 예? 엄청 많습니다. <laughs> 몇 절까지 되어 있습니까? 예, 육십이 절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누가복음이 한 장에 이거 뭐 이십 몇 절, 삼십 몇 절이 아니라 오십 몇 절, 육십 몇 절 이렇게 아주 긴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이 길다는 말은 디테일하고 자세히 기록했다는 얘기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뭐 쭉 이렇게 어 길게 이렇게 자세히 설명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예, 육십이 절까지 있는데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오십 절까지 내용을 어떤 내용이라고 얘기하느냐면 그 내용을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떠나기 전에 있었던 이야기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막 예루살렘으로 떠나려고 할 때 그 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기록한 글이 이십일 절부터 오십 절에 나오는 내용이라는. 그러면 오십일 절부터 마지막 십 절, 십 장 이십사 절까지는 무슨 얘기겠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중에 일어났던 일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럼 예루살렘 여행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느냐? 제일 중요한 사건이 하나 나오죠. 구 장 이십일 절 이후에 보면 무슨 사건이 나오냐면 변화산, 변화산 사건이 일어납니다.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 그리고 베드로 이 세 사람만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어떻게 됩니까? 변화하시게 되는 거예요. 그, 그 변화하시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우리가 앞으로 죽어서 천국 가면 예수님을 보는 그 형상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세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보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이 영광 가운데 있다. 즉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신 모습들을 변화산에서 어떻게 해요? 보게 되는 사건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됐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왜 이 변화산 사건에 관한 이야기를 보여주시느냐 하면은 어, 예루살렘 여행을 떠나기 전에 왜 변화산 사건을 보여주시냐 하면은 여러분 이 변화산 사건의 가장 큰 어, 핵심이 뭐냐니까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보여주는 가장 큰 사건이 바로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변화되신 사건입니다. 특별히 그 변화산 사건에 예수님이 변화되실 때 예수님이, 아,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는 내가 사랑하는 자요 내 아들이다. 직접 말로 이렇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린 거예요. 그런 사건이 또 하나 더 있죠. 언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까? 세례받을 때 그래요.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하늘에서 이는 내 사, 내가 기뻐하는 자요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세례받을 때 변화산 사건, 이 두 사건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직접 하나님이 음성으로 예수님은 진짜 내 아들이야 라고 이야기한 사건이라는 거죠. 그 얘기를 어떻게 해요? 이 세 사람의 제자가 듣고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건입니까? 그러니까 뭐 이 예수님이 긴가민가 에흐모흐 아리송한 아리까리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도 이제 하늘에서 그런 얘기가 음성이 들리니까 어떻게 해요? 진짜 이제 믿어지는 거죠. 아, 예수님은 곧 누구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예, 그런 이야기를 이야기하면서 이 변화산 사건 이후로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어떤 얘기를 하냐면 네가 제자라면 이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니? 그 제자에 관한 이야기를 어, 얘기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어떤 얘기를 합니까? 예수님의 제자라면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변화산 사건 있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요, 못 고쳐요? 못 고치는 사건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는 세대에 하면서 막 꾸짖는 장면이 나와요. 변화산 사건에 있었던 그 사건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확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귀신을 못 쫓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된다? 강한 믿음을 소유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누구를 뭐 귀신을 쫓아내거나 누구를 치유할 때 이거 낫게 해주시겠나라는 마음 가지고 계시면 안 되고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확신을 가지고 귀신을 쫓아내야지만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처럼 제자는 어떻게 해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또 이 변화산 사건하고 이 귀신을 못 쫓아내는 사건 다음에 무슨 사건이 나오느냐면, 야, 예수님의 제자 중에 누가 크냐? 그것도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제자는 높고 크고 그게 첫 번째고 그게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제자는 어떻게 해요? 겸손하고 또 포용력이 있어 많은 사람들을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제자, 참된 제자의 모습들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여행 떠나기 전에 변화산 사건이 있고 변화산 사건이 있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는 강한 믿음이 있어야 돼. 예수님의 제자는 겸손하고 포용력이 있어야 돼. 그런 두 이야기를 딱 얘기하면서 마치는 내용이 구 장 이십일 절부터 오십 절까지 딱 반 잘라가 거기 그 내용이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오십일 절부터 십 장 이십사 절, 오늘 우리가 십 장 이십사 절까지 읽었잖아요. 그 내용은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는 도중에 있었던 이야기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예수님이 이제 제자들을 데리고 이제 길을 떠나요. 아까 변화산 사건이 있었던 얘기는 떠나기 전에 있었던 거고, 이제 떠나고 있는가, 떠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떠나셨는데 제일 먼저 어디로 가시려고 그럽니까? 사마리아 땅으로 가시려고 그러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이 예수님이, 어, 사마리아로 예수님의 제자들을 먼저 보냅니다. 근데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 오는 걸 어떻게 해요? 거절하게 되죠. 거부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 원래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인들하고 완전 물과 기름의 관계입니다. 원수지간입니다. 철천지 원수지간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사마리아 사람이랑 유대인이랑 교제도 하지도 않고 물건도 서로 주고 안 팔고 결혼도 같이 안 시키고 완전 남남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하고 유대인이었어요. 근데 유대인들이 갈릴리 바다 쪽으로 가려면 사마리아 땅을 지나가야 되거든요. 여기가 갈릴리 바다고 여기가 유대인 땅, 유대 예루살렘이면 여기로 가려면은 이 중간을 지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 중간이 바로 사마리아라는 땅이었어요. 근데 유대인들이 중간에 안 지나가려고 어떻게 해요? 요렇게 돌아서 가는 거예요. 다 돌아서. 근데 예수님은 돌아서 가지 않고 직접 사마리아로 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마지막에 그 사마리아를 통과해서 가려고 했지만 어떻게 갈 수 있었어요? 없었어요? 결국은 포기하시고 다른 마을로 들어가셨다. 그 얘기가 예수님께서 그 여행을 출발하면서 처음에 나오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는 것이 거절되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또 네가 제자라면 또 이렇게 살아야 돼. 이 두 가지를 얘기해 줘요. 첫 번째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려면 고난과 환난이 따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과 환난이 따르기 때문에 그거 각오해야 돼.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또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은 때로는 가족들의 장래를 포기하거나 아니면 가족들을 어, 포기하고 등지고 살아갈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자의 삶이라는 거예요. 네가 이러한 제자의 삶을 따라가겠느냐, 그런 얘기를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해 주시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누가복음 십 장에 딱 들어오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 장에 딱 오면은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여러분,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한번 여러분 제 얼굴 보지 마시고 성경을 보셔야죠. <laughs> 요 누가복음 십 장 일 절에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여러분 딱 보니까 통밥으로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무슨 얘기가 나오죠? 누가복음 십 장 일 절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예, 칠십 명의 제자를 세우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 십 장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칠십 명의 제자를 세우시고 파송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예. 자, 구 장이 처음 시작할 때 구 장 일 절의 내용이 무슨 내용이었어요? 열두 제자를 세우시고 열두 제자를 파송, 아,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오늘 이제 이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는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이 칠십 명의 제자를 세우시고 파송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냥 제자를 세우는 게 아니라 아예 그냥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어떻게 해요? 이렇게 파송을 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자, 칠십 명의 제자들이 파송 갔다가 다시 돌아와요, 안 돌아와요? 돌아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어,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칠십 명의 제자들이 나갔다가 들어왔다에 관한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 장에서부터 십 장까지 지금 쭉 연결이 돼요, 안 돼요? 쭉 연결이 되고 있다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칠십 명의 제자들이 복음을 증거하러 나갔다가 돌아왔을 때 하는 고백의 내용이 나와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아멘. 여러분, 귀신을 이기고 온 제자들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왜 제자들이 기뻤냐면은 여러분 변화산 사건 있고 난 다음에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쳤어요, 못 고쳤어요? 열두 제자들이 못 고쳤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쪽팔렸겠습니까? 그런 믿음이 없는 세대에 하면서 막 이렇게 막 예수님한테 또 혼났잖아요. 그러면서 강한 믿음을 소유해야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열두 명의 제자들과 함께 칠십 명의 제자들이 파송을 나갔는데 이번에는 귀신을 깨트리는 거예요. 귀신을 물리치고 귀신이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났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막 흥분을 한 거예요. 와, 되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되네. 우리가 배운 대로 했는데 이게 될까? 뭐 이랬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어, 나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니까 나가더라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게도. 그러니까 제자들이 흥분을 해가지고 주여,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더이다. 정말로 신기합디다. 이런 얘기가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우리가 오늘 본문 읽은 내용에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자들이 서로서로 간증을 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너무 기뻤다는 거예요. 기뻤는데 얼마나 기뻤느냐.
예수님이 기뻤는데 이렇게 기뻤다는 말은 참 이 처음인 것 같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 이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이 기뻐했는데 어떻게 기뻐했는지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그때 예수께서 성령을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세 가지가 나오네요. 세 가지가. 예? 성부 하나님이 나오고 또 누가 나와요? 성자 예수님이 나오고 또 누가 나와요? 성령 하나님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 기뻐하시는 정도가 예수님만 기뻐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님 삼위 하나님이 다 기뻐하셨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게, 물론 이 세 삼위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은 예수님이 표현하기를 그래 표현하는 거예요. 예수님만 달랑 기뻐한 게 아니더라. 누가 기뻐하시더라? 성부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아멘이시지요? 성자 예수님, 당사자인 예수님도 기뻐하시고, 또 어떻게 해요? 성령 하나님도 기뻐하시더라는 거예요. 이렇게 삼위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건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는 그 사건의 기쁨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게 참 저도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 주님, 제가 기뻐하는 기쁨이 아니고 우리 성도들만 기뻐하는 기쁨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성자 예수님도 기뻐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기쁨을 주시옵소서. 그게 뭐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밀어 터지는 그런 기쁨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런 기쁨을 주십시오. 이런 기도 제목이 나오더라고요. 저 여러분들도 신앙생활하면서 나만 기뻐하는 그런 기쁨, 어, 신앙이 아니라 누가 기뻐해요? 성부 하나님도 기뻐하고 성자 예수님도 기뻐하고 성령 하나님, 이 삼위 하나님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왜 이렇게 기뻐하시냐? 왜 이렇게 삼위 하나님이 다 같이 다 이렇게 기뻐하시느냐? 그 이유가 이십이 절에 보면 또 나와요. 그 기뻐하는 이유. 우리 이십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자, 여러분 여기 보니까 이 말씀의 뜻이 그거예요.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거예요. 뭘 감사하느냐? 제자들이 보는 이 예수가 정말 누구라는 것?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꽁꽁 숨기고 계셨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는 이 놀라운 비밀을 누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제자들에게 다 보여주시니 정말 thank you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얘기를 지금 예수님께서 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영적인 교훈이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라고 그 제자의 출발점이 어디서부터 시작돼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일 절에서부터 시작된, 이십 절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 이십 절의 말씀이 뭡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아멘이시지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가장 첫 번째 출발이 여러분들이 고백하는 그 고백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이제 울림의 고백이라고 했잖아요. 울림의 고백. 내 모든 심경과 내 모든 심령이 어떻게 해요? 흔들거리는 그런 고백, 그런 울림의 고백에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의 모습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내가 교회를 오래 다니고 헌금을 많이 내고 교회 일을 많이 하고 이게 참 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참 제자의 출발이 어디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까? 진심으로부터 내 심령에서 우러나오는 그 칠십 인의 제자가 야, 귀신이 도망갑디다, 떠나갑디다, 이렇게 어떻게 그게 그 자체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시군요, 그런 고백이잖아요. 그런 고백이 그 제자들을 통해서 나왔을 때 바로 그때서부터 뭐가 출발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참된 제자의 모습들이 출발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살아갈 때, 얘기할 때 예수님이 야, 너 강한 믿음을 소유해야 돼. 어? 네가 뭐 네 가족도 다 포기할 줄 알아야 돼. 그리고 그 네 제자가 되는 그 길은 고난의 길이야, 힘든 길이야, 어려운 길이야. 하지만 여러분, 그런 어려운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그 모습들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 어려운 그 길들을 걸어갈 수 있는 가장 첫 출발이 되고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그 고백이 뭐냐? 바로 예수님은 나의 무엇이다? 구주가 되시는 분이시고 구원자가 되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제가 믿습니다라는 그 고백, 그 고백에서부터 어떻게 해요? 승리하는 삶이 시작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결국에는 이십삼 절에 보면은 아주 너무 은혜스러운 모습들이 하나 나오더라고요. 이십삼 절, 여러분 이십삼 절에 있는 모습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십삼 절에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제자들을 쓱 이렇게 한번 보시면서 웃으면서 미소를 지으면서 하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아멘. 여러분, 이걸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막 흥분해가지고 막 뭐 원하고 집사님 뭐, 와, 뭐 주께서 이렇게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 장로님이 하나님께서 이렇게 함께 하셨습니다. 막 이렇게 막 이런, 이런 역사의 기, 기쁨으로 막 기뻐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해요? 시 웃으시면서 어떻게 해요? 웃으시면서 은은한 눈빛으로 우리 집사님 바라보시는 거예요. 그래, 황호야 수고했다. 그래 현호야 수고했다. 그래 한분아 수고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좀 이상하네요. <laughs> 그래 영주야, 그래 그게 맞아. 그래 잘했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또 뭐라고 얘기하는, 그래 보시면서 야, 네가 그 보는 눈이 참 복이 있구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우리가 예수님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때 그때 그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봐요, 안 봐요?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봤잖아요. 그래서 네 눈이 어떻게 해요? 복이 있다. 네가 네 눈으로 하나님을 봤으니 그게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에 예수님은 보이지 않으세요. 그렇지만 누가 계세요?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아멘이시지요? 안 보인다고, 안 보인다고 심하게 땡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 보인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그분이 어디에 계신다? 성령 하나님이 내 심령 가운데, 내 마음 가운데 계신다는 거예요. 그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그래 영주야, 그래 그래 내가 네 마음 안다. 그래 네가 복이 있다. 네가 네 입술을 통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는 그 고백이 네 모든 어려운 삶들을 이기게 하는 승리의 삶의 모습의 시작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아, 제가 오늘 이 말씀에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laughs> 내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렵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짜증나고 그런 마음이 참 들 때가 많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 마음이 들 때 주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네가 네 입술 고백을 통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고백, 그 울림 있는 그 고백이 네가 처해 있는 그 환경 속에서 울려 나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지극히 은은한 눈빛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야, 네가 복이 있어. 문 목사, 네가 복이 있어. 네가 지금 복이 있어. 현실을 보면 그 시기가 아닌데, 그 시기인데. 근데 어떻게 해요? 내가 내 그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께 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주님이 나와 동행하십니다라는 그 고백이 내 심령 속에서 내 입을 통해 나올 때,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흐뭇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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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그래 맞아 네가 복이 있어 라고 주님께서 어떻게 해요? 칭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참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어려워요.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 어렵고 힘들 때마다 어떻게 해요? 온전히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승리하는 삶을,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환경을 보면 내 입에서 원망과 불평이 나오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이 잘 안 나와요. 하지만 그런 고백이 나오도록 애를 쓰고 내가 그런 고백이 내 입술을 통해 나올 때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그래, 네가 바라보는 그 눈이 복이 있구나. 그래, 네가 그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그 성령님을 통해서 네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구나. 그래, 네가 복이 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우신 위로가 능력의 말씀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임하는 모습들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마다 이런 시몬 베드로의 고백, 그리고 또 오늘 또 한 번 더 고백하잖아요. 이 칠십 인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은은한 눈빛을 보내시면서 그들이 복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 칠십 인의 제자들도 돌아와서 귀신이 떠나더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 그런 고백들이 바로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 고백되는 모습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